기술 개요. 컴퓨팅 장치에 의해 수행되고 영상 데이터 상의 치아를 식별하고 치아의 해부학적 구조를 기초로 치아의 특징점을 결정하면서 특징점을 기초로 치아에 대한 bounding box를 생성하는 인공지능 모델 학습용 데이터 생성 방법 및 장치임. 기존 기술 문제점. 치아의 bounding box를 생성할 때 치아의 해부학적 구조에 기초하지 않고 작업자의 경험에 의존하여 대략적인 위치와 크기로 bounding box를 생성했기 때문에 비숙련자의 경우 정확한 위치에 bounding box를 생성하는 데 어려움이 있었으며 작업자에 따라 bounding box의 정확도가 낮아지는 문제가 있음. Labeling 작업은 치과 전문의 등 전문가가 학습 데이터용 영상 이미지를 직접 분석하여 치과 질환 여부 및 그 정도를 기입하는 방식으로 수행되었는데 그에 따라 labeling 작업에 많은 시간과 전문 인력이 소요되었으며 수작업에 의존하는 과정에서 human error에 의한 오류가 발생하는 문제가 있음. 기술의 특징. 학습 데이터 생성 시 정확하고 효율적으로 bounding box를 생성할 수 있는 인공지능 모델 학습용 데이터 생성 방법 및 장치. Labeling 작업에 있어 전문가의 수작업에 의존하지 않고 자동으로 labeling할 수 있는 인공지능 모델 학습용 데이터 생성 방법 및 장치. 기술의 우수성. 자동화된 bounding box 생성 및 labeling을 통해 학습 데이터 생성의 정확도와 효율성 높음. 작업자의 경험에 의존하지 않고 자동화된 bounding box 및 labeling을 통해 비숙련자도 보다 쉽게 작업 수행 가능함. 인공지능 모델로 인해 labeling 작업 시간 감소 및 전문 인력 소요 감소함.